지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나라 크로아티아를 다녀왔다. 지금도 믿기 힘든 그 아름다운 풍경은 생각만 해도 나의 가슴을 뛰게 한다. 그 중에서도 크로아티아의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은 드보르브니크와 함께 가장 빼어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지역이라고 한다. 공원은 층층 계단을 이루고 있는 16개의 신비한 호수와 하늘에서 떨어지는 듯한 90여 개의 폭포들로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 물빛은 투명한 에메랄드빛으로 주변의 울창한 숲과 어우러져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은 이러한 천혜의 장관을 인정받아 1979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지정되었다고 한다. 공원 내에는 트레이드마크인 갈색곰을 비롯해 300여 종의 나비와 160여 종의 조류, 50여 종의 포유동물, 1200여 종의 희귀식물들이 서식하고 있다고 한다. 다시 가보고 싶은 아름다운 가치를 지닌 곳이다.